소주 나왔습니다. <laughs> 떨어지면 꼭 사. 이나 지금 이거 너무 좋아. 제가 금색을 좋아해요. 알겠나? 난 배달을 해도 여기다 놔줘. 아, 락앤락 EVENT 한번 할까? 너무 정리가 안 돼 있나? <laughs> 슬레이트 쳤다 나. <laughs> 오늘은 랜선 집들이 제가 뭘 먹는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냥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궁금하시죠? 궁금하실 것 같아서 <laughs> 시작할게요. 과자를 엄청 좋아합니다. 떨어지면 꼭 사놓는 또띠라 칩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. 김칩스라고 우리 김치전 가장자리 좋아하잖아요. 그 김치에 가장자리만 모아놓은 과자인데 진짜 맛있어. 유진수 한번 먹어볼래? 진짜 맛있거든?
저 처음 봐요. 김치스?
김치전의 가장자리 바삭바삭한 그 부분, 그 부분만 모아놨어. 그래서 멈출 수가 없어. 일단 큰일 났다.
아, 진짜 김치전 맛 난다.
유나가 되게 애기 때부터 먹던 건데 그 약간 바삭바삭한 식감이라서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약간 어른들 위주의 식사를 할 때 김이랑 뭐 나는 이런 걸 꼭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급할 때 밥만 있으면 뿌려서 이제 약간 주먹밥처럼 해주면 엄청 잘 먹고, 이거 지금 한 5년째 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건 진짜 PPL 아님 쟁여놓는 아이템?
근데 이렇게 그냥 자율 배식하시는 거예요, 이나한테?
응, 이나는 이나키에 딱 닿을 수 있는 이건 이나칸. 이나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거는 고래밥. 밥을 안 먹거나 너무 간식만 먹을 때 나는 이게 하나 남았네. 육포인데 간식으로 이것도 한 이렇게 한 4-5개 들어있나? 이거 너무 좋아요. 고기니까 너무 젤리랑 과자만 먹을 때 이거 한 두세 개씩 나가서 간식으로 막 급할 때 밥 못 먹을 때. 그리고 이나 우리 애기 때도 너무 좋아했잖아, 아폴로. <laughs> 이나 지금 이거 너무 좋아. 이거 하나 다 먹어.
요새도 나오는.
자. <laughs> 이거 약간 득템이라고. 이거 잘 안 팔아 요즘에. 그래갖고 쟁여놨어요.
아니, 근데 이렇게 놔두면 이나가 마음대로 막 먹지 않아요?
엄청 먹지. <laughs> 나는 오히려 이렇게 자율배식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. 그거는 내 주관적인 엄마로서의 그건데, 너무 막 안 돼, 하나만 먹어, 내일 먹어야 돼 막 이렇게 하면 애들이 막 조금 더 이걸 먹을 때 흥분하고 더 먹으려고 하는 욕심이 막 생기는데, 오히려 이렇게 딱 놔두면 자기가 이걸 다 먹을 순 없거든. <laughs> 어차피 나 이거 더 먹어 해도 안 먹더라고 오히려. 그러니까 달거든 자기도.
좋네.
<laughs> 뭐 그래서 난 중간중간 이렇게 영양제 이런 걸 중간중간 놔두는 거지.
음, 음,
저의 노하우입니다. 그럼 알아서 먹다가 말더라고요. 그리고 다 뼈가 되고 살이 돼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땐. 이거는 이나가 약을 먹어야 될 때 약을 먹기 싫어하겠죠? 아이들이? 그러면 이나야 공룡으로 먹을래? 로켓? 우리 뭐가 좋아?
음,
막 이러면 로켓! 막 이래. <laughs> 그래? 담아볼까? 먹어볼까? 이러면 잘 먹더라고.
음.
약간 처음 공개하나 나? 편스토랑에서 조금씩 나왔나? 짜라라란딴. 10년 된 그릇장입니다. 지금 이건 거의 10년 동안 하나하나씩 모은 거? 옷도 약간 1년 되면 하나 사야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. 너무 똑같은 그릇에 계속 먹으면 약간 질려요. 그래서 좀 레스토랑 분위기도 내고 하나씩 사서 모은 것. 이건 되게 그 햄이라는 작가님 하나하나 구워서 여기 금테를 두른, 그러니까 제가 금색을 좋아해요. <laughs> 그릇도 살면서 음식이 또 되게 돋보이는 게 나는 그냥 하얀색이라고 생각해서 화이트에 약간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면 여기 금테가 쫙 둘러져 있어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포르셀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것도 약간 실버 테두리가 돼 있고 안에는 화이트고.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정말 장만 보고 오려고 했는데 너무 예쁜 그릇이 놓여 있어서 거기서 구경을 하다가 대표님이랑 수다를 떨다가 대표님이랑 그때 연이 돼서 내가 많이 사기도 하고 또 막 선물도 막 주시고 좀 두껍고 잘 깨지지 않고 활용도가 진짜 높아요. 근데 사도 사도 그릇은 또 보면 또 사고 싶어. 너무 높아서 이나의 계단을 잠깐. 이거는 코스타벨린이라고 이거는 진짜 면기로 라면도 우린 좋아하고 볶음밥도 되고 찌개 같은 거? 고추장찌개, 김치찌개 이런 것도 담아도 되고 이런 거는 손님 왔을 때 앞접시로 반찬 같은 거 담아도 이거는 진짜 내가 하나씩 하나씩 사 모은 거? 이런 것도 그냥 비빔국수 한 젓갈 해가지고 위에다가 그냥 고명 얹어가지고 그냥 여기 딱 플레이트 해주면 약간 레스토랑 느낌? 약간 손님이 많이 오니까 집에 그 약간 레스토랑에 일하는 사람 느낌이야 나는 늘. 아 오늘은 어떤 플레이트에 뭘 해주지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이거는 이나가 국수를 너무 좋아해갖고 그래도 국수도 좀 건강하게 먹여야 되지 않나 해서 이제 깨를 엄청 갈아서 먹이는 거야. 근데 이나한테 이 깨를 갈아봐! 그러면 또 엄청 좋아한다. 이나도 요리하고 그냥 나도 요리할 때 쓰고 엄마 내가 깨 갈게! 막 이래.
그런 건 어디서 구매하신 거예요?
이런 거 그냥 지나가다가 나 시장 같은 거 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디 지방 촬영 갔는데 시장이 있어. 나 무조건 들어가. 이렇게 파밀리아 국 떠먹다가 다 먹으면 꽃이 나와요. 이것도 금태. <laughs> 그 그릇에 보면은 살 때 그냥 이거 예쁘다 이게 아니고 여기다가 뭘 담지? 약간 뭘 해서 어떤 요리를 담지? 약간 이럴 때 되게 행복한 것 같아.
음.
이상해? <laughs> 이거는 되게 작가님 이태리인가? 이거는 약간 소중해서 잘 못 쓰는 유명하진 않지만 그 작가님들이 그냥 하나씩 구워가지고 작품이야 이게 다.
어. 아.
이런 거? 근데 이거 누가 수입을 하셔가지고 내가 몇 개 구매했는데 이것도 작품이라 조금 가끔 꺼내 쓰는.
음.
이것 또한 우리는 면기. <laughs> 무조건.
편스토랑에서 본 것 같은데?
맞아 맞아. 오빠가 이제 좀 식지 않게 밥을 먹게 하기 위해서 또 약간 왕을 하셔가지고 <laughs> 이 주상전화. 거의 오빠 용도인데 놋그릇이 의외로 진짜 오래 쓰고 물에 담가놓으면 좀 그렇지 않나? 근데 물에 담가놔도 돼요. 이렇게 이것만 이렇게 플레이트로 두 개.
장가 잘 가셨다.
그렇지. 자주 그러네.
이런 여자가 어딨어.
<laughs> 난 배달을 해도 여기다 놔줘. <laughs> 뜯어서 그냥 저기서 먹는 게 좀 그래서 이렇게 하면 남편이 그러죠. 마누라, 시킨 거잖아 이거. <laughs> 난 그렇게 할 수 없어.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제가 제일 최애 좋아하는 그린색.
음.
약간 옷을 초록색으로 입긴 좀 그렇고 그래서 약간 멀리 있는 발. <laughs> 얘는 자주 보는 거 아니니까. 근데 선물 받은 건데 이것도 그냥 되게 잘 써.
어.
간식도 담고 막 과일도 담고 근데 아껴 쓰고 있어요. 누가 선물해 주셨더라? 이거 오래됐어. 근데 포인트 돼서 너무 예쁘고. 여기는 뭐 락앤락 반찬통? 어? 락앤락? 제가 락앤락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모델한 지 한 3개월 됐나? 근데 락앤락 집에 없으신 분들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컬러도 너무 예쁘고 요즘에 이거는 약간 보관용기? 야채나 막 그런 거 좀 이렇게 밑에 물 빠짐처럼 이렇게 웨이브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약간 소분해서 이나 뭐 야채나 과일 같은 거 넣어놓고 이런 거는 이제 뭐 하프로 다 이렇게 돼 있어서 반찬 여러 가지 뭐 김치 뭐 3종 이렇게. 근데 컬러가 너무 예뻐.
어.
고급스러워 보이는 집에 다 락앤락입니다. 아, 락앤락 EVENT 한번 할까? 되게 좋아하시던데. 근데 락앤락 안 쓰시는 분들 없지 않나? 나 칼, 막 가위, 심지어 이런 거 막 냄비, 이 똑같은 색에 난 이 또 옥색이란다.
아, 그런 것도 다 락앤락이세요?
민트색 좋아하거든요. 휘뚜루 마뚜루 막 쓰기 좋은 거? 이것도 약간 나는 오히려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그냥 앞접시용으로. 그러면 그냥 이렇게만 플레이트를 해도 되게 급하게 사람도 왔을 때 접시랑 트레이만 있으면 됩니다.
음, 진짜 다르다.
이렇게 여기다가 덜어 놓을 수도 있고 그냥 수저 받침으로 해도 되고 뭐 여기다가 아까 막 밥그릇 국그릇 그냥 딱 올리면 이렇게.
그 냄새 또 뺄게.
여기는 앞접시. 그냥 이런 플레이트는 굳이 이거를 앞접시로 써야 되나 뭘 놔야 되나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나는 이렇게 그냥 많이 쓰거든요.
그니까.
소주 없지 지금. 내가 <laughs> 최근에 이나 친구의 아빠가 이제 놀러 온 거야. 이나랑 애기랑 놀려고.
아,
근데 아빠들은 술을 먹기 시작한 거지. 그리고 내가 얘라 모르겠다 하고서 각 1병씩 내가 일단 보여줄게. <laughs> 이 플레이트에 소주 한 병씩 놔주고 안주 해주고 잔 해주고 들어갔어. 그래서 우와, 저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. 이런 <laughs> 소주병 세팅. 근데 그걸 사진 찍어서 또 그 엄마한테 보냈더니 엄마가 어머 세상에 저 소주 플레이트는 뭐예요? <laughs> 각자 얼마나 먹었는지 알아라.
그러니까 하나씩 그 소주도 여기다 놔주시는 거야?
소주 여기 놔주는 거야.
아, 진짜?
내가 이따 놔줄게. <laughs> 가죽인데 그냥 이렇게 ip사귀처럼 놔. 이렇게 놓고 소주를 병째 놉니다.
근데 좀 먹고 싶다, 갑자기.
이렇게 하고 이렇게 소주잔 이렇게.
진짜 이쁘다.
자, 소주 나왔습니다.
아, 나 사람들이 다 이건 내 아이디어야.
어,
어디에도 없는. 나는 항상 요리를 할 때 내 팁은 뭐냐면 냄비에 물이 끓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든요. 여기서 물을 끓여.
음,
그럼 금방 끓잖아요, 여기는. 냄비보다. 그러니까 냄비는 달궈지는 시간도 있고 찬물이 끓여지는 시간도 있는데 이건 한 1분? 2분 걸리나? 엄청 배고플 때. 그리고 요리할 때 팁이에요, 그냥.
음, 그건,
요거는 바차라는 커피인데 엄청 예쁘잖아, 패키지가.
아, 음,
요즘 엄청 많이 팔도 유행이래요, 이게. 나는 마켓컬리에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드립이에요, 드립. 이렇게 해서 여기 해서 이렇게 딱 걸쳐놓고 여기서 드립하는 거.
물 내려 먹는 거?
향 너무 좋지? 한번 먹어볼래? 한번 뜸을 물을 이렇게 쭉 부은 다음에 이렇게 잠겨서 더 이상 안 내려가게끔 뜸을 들여. 이렇게 좀 뜸 들이고 한 방향으로 돌려가면서 그래야지 여기저기 있는 모든 커피들이 다.
음,
그래서 만약에 좀 너무 진한 것 같다 그럼 여기다 물을 넣어요. 짠! 이건 뉴진스 거.
감사합니다.
여기는 컵만 있는 잔이에요. 얘는 아스트리드 빌라스라고 이렇게 꽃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먹어도 되고, 그럼 약간 내가 또 초록색을 좋아하는데 크로바를 좋아합니다.
이쁘다.
네이크로바.
근데 진짜 예쁘다.
이렇게 딱 놓으면 손님들 왔을 때도 다 되게 좋아하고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고.
음,
이거는 꽃 모양 소주잔인데 이것도 어디
음, 진짜 금을 좋아하시네요.
약간 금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잔은 투명해야 된다고 생각해.
아, 왜요?
그래야 잔이 상대방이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. <laughs> 비었나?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따라 있으면 비었네 하고 따라.
무서워.
<laughs> 유진 소주 한 잔 먹을까?
<laughs> 나 오늘 집에 못 간다.
<laughs> 이 소주잔.
아, 근데 진짜 일리 있다.
이거 유니버설 스튜디오인데 남들은 병따개나 이런 거 살 때 우리는 소주잔을 삽니다.
이것도 귀엽다, 근데.
<laughs> 2016년도. 그러면 이거를 먹을 때 또 이렇게 놓으면 이거 먹으면서 아, 우리가 유니버설 갔을 때 이거 너무 재밌었지 막 이런 거 추억하고.
유니버셜에서 소주잔을 팔아요?
이게 소주잔 아닌가? <laughs> 근데 우리는 소주잔이다! 물론 소주잔이 아니었을 것 같아. <laughs> 보니까 그렇네. 아, 유니버설에서 소주잔을 팔아요? 잘 찾아보세요.
그러니까.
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약간 양주 먹어도 되고 좀 길거든.
근데 되게, 좋다.
좀 커.
위스키 먹어도 되고.
유튜버 꿈나무 됐잖아. <laughs> 알로하, 하와이 다 지워졌어요. 하도 소주를 얼마나 먹었으면. <laughs> 이거 면세점에서 또 소주잔을 찾았죠.
아, 서핑. 아,
소주잔 아니겠죠? <laughs> 신혼여행 갔을 때. 하와이 알로하 써져 있는 이거 두 개 또 포인트로 하와이 소주잔. 이거는 제주도 여행 가서 제주 감귤, 해녀 그려져 있는, 우린 제주도를 또 엄청 사랑하거든요. 특산품 파는 데 가서 보통 감귤 초콜릿 사시죠? 저희는 소주잔을 삽니다. <laughs> 근데 이런 것도 나의 꿀팁인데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와인을 먹을 때 이렇게 대가 있는 와인대를 쓰지 않습니다.
음,
혹시라도 이게 넘어졌을 때 와장창이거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으면 위험하지 않고 이게 샴페인 잔, 와인잔.
음, 음.
근데 물론 와인이나 샴페인을 머리를 덮지 말라고 하는 게 이 온도에 따라서 너무 칠링이 되거나 너무 따뜻해지면 맛없다 해서 보통 이 대를 잡고 먹는다는 그런 문화긴 하지만 나는 안전이 중요하니까. <laughs> 집에서 우리가 뭐 얼마나 온도 따져가면서 와인을 먹어요. 벌컥벌컥 먹는데. <laughs> 나 미쳤나봐. 누가 보면은 소주 한 5병 먹는 줄 알았어. 아, 반병도 못 먹는데. 나 결혼하기 전에 술 안 먹었거든.
아, 결혼하고 나서부터 이제 드시기 시작한 거예요?
결혼하고 애 낳고.
아, 그전에는 안 드시고.
아예 그냥 한 잔? 그리고 아까 코스타 벨린이라는 거기서 이거는 약간 잔은 아니지만 그 요거트 담았을 때 내가 이거 담았나?
아,
약간 블루베리랑 뭐 딸기 같은 거랑 뭐 이런 거 그냥 손님들 왔을 때. 깨졌어? 아, 어떡해. 아무튼 이건 약간 뭐 소스볼도 되고 약간 과일이나 요거트 같은 거 담았을 때 유리라서 예쁘고 여긴 또 실버로 돼 있어서 근데 여기가 조금 얇아가지고 조심해서 쓰고 있어요. 네, 처음으로 집 공개를 했는데요. 주방만 일단 저의 10년 동안 묵은 이런 그릇장 공개했습니다. 재미있으셨나요? <laughs> 이거는 촬영하다 생각난 건데요. 아직 락앤락 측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근데 뭐가 제일 좋을까 했을 때 집에 늘 쓰시고 늘 좋아하는 락앤락 제품들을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락앤락 제품을 쏘겠습니다. 집으로 보내드릴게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앞으로도 많은 정보와 소스들을 제가 공유할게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 아, 그릇 공개하는데 이렇게 힘들다고? <laughs> 라면 끓여 먹자. 라면? 2개 끓일까?